바가바드기타 해제 바가바도 기타는 인도의 철학과 종교와 윤리에 대한 가르침을 노래한 것으로 인도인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준 경전이다. 마하트마간디도 어려움이 직면할 때마다 기타를 사전처럼 찾아보는 영적인 지침 서였다는 것은 잘 알려진 이야기이다. 이러한 기타는 독립된 문헌이 아니라 바라타족의 두 왕가의 전쟁을 묘사한 바 마하바라 제육 권의 일부이다. 이 마하바라는 기원전 십 세기경부터 전승되었던 것들이 모아진 십만 구절이라는 방대한 서사실이다. 그 중에 일부인 기타는 기원전 오 세기경부터 성립된 것으로 추측하며 분량은 팔 장 칠백구 절의 시이다. 기타의 저자 또는 편집자를 바라고 하나 피아사은 인도 고대 경전을 저술한 상징적인 인물일 뿐이다. 기타의 내용은 당시에 전해지는 베다 우파니샤드 상가, 요가 사상 등이 종합되어 있다. 아마도 몇 세대를 지나면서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 지금의 형태로 편집되었을 것으로 추측한다. 그래서 인제 기타는 일관된 가르침의 체계가 부족하다. 학자들에 따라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은 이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타의 사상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그것은 요가에 의한 해탈이라고 할 수도 있다. 여기서의 요가는 진리를 추구하고 실현하는 방식이다. 이러한 방식을 도주는 질이라고도 한다. 이러한 요가는 크게 지혜의 요가, 행위의 요가, 신의 요가로 나누어진다. 지혜의 요가랑 만물의 근원인 신물질의 근원, 진정한 나에 대한 통찰이다. 특히 진정한 나는 이 몸이나 자아의식이나 지성을 초월한 존재로 아는 것이다. 이것은 이 육신의 주인으로 이 모든 것을 초월하고 고압 초월하고 영원 불멸하는 순수 정신성이라고 자각하는 것이다. 이것이 참 나이다. 인간은 무지 때문에 물질적이고 현상적인 이 나를 참 나로 오인하여 이 세상의 고뇌, 경험하고 윤회하는 것이다. 지혜를 통하여 진정한 참나를 자각하여 물질 세계의 속박으로 으로부터 벗어나서 참나의 본성을 회복하는 것이다. 이러한 철학적 사색을 중심으로 하는 요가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나의 참 본성과 우주가 하나라는 범이대의 경지로 인도한다. 행위의 요가는 전생에 지은 어의, 평생의 각자의 의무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 의무를 실현하기 위해 행위를 해야 한다는 것이다. 더욱이 세 근본 요소라는 물질로 구성된 인간은 행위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다. 자기 의무를 실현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 자는 위선일 뿐만이 아니라 최악의 여포가 크다. 그래서 자기 의무를 실현하기 위한 행위를 해야 한다. 그런데 모든 행위는 업무를 남기기 때문에 행위한다는 것은 윤회한다는 것이다. 이 딜레마를 해결한 것이 행위의 요가. 다 이 요가의 행위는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를 충실히 하되 행위의 결과에 목적을 두지 않고 집착 없이 실행하는 행위다. 행위의 결과에 집착이 없는 행위는 행위의 결과를 남는 업무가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윤리적 실천을 중심으로 하는 이 요가는 이 세속을 떠나지 않고 해탈을 추구하는 길이다. 신의 요가는 신에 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헌신하는 것이다. 여기서 신은 우주 만물의 궁극적 실제 세계의 창조이고 주재자이고 인간의 궁극적 근거다. 이러한 신 앞에서의 인간은 아주 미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신에게 헌신함으로써 신의 사랑과 은총을 구하는 것이다. 특히 경전에서 인간의 몸으로 나타난 크리슈나가 대한 믿음과 사랑과 헌신이 이러한 인격. 신에 대한 신앙은 계급의 차이나 남녀의 구별이나 학식 등과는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길이다. 그래서 이 요가는 인도인들의 대중적인 신앙의 형태로 발전하고 가장 인기 있는 요가의 질이 되었다. 이상과 같은 세 가지 요가의 길을 요약해 보았다. 그러나 이 경전에서 이 세 요가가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은 아니다. 기타는 논리적으로 일관성을 이루는 철학서가 아니라 오랫동안 민중들 사이에 전해오던 사상적 단편을 모은 아름다운 시집이기 때문이다. 더욱이 인도와 문화를 달리하는 우리가 이러한 고전에서 요거의 진리를 찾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아마도 독자들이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사건을 채취 하듯이 많은 모래나 불순물들을 걸러내야 할 것이다.